지난 4일 일요일 거의 하루 종일 동안 대전망 세미나를 성공리에 마쳤습니다. 그날 정말 사람들이 열기가 대단하던데요.
말하는 강사들보다 들으시는 분들의 열의가 더 뜨거웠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강사들이야 하면 되는데 듣는 분들은 웬만큼 집중하지 않고서는 쉽지가 않죠. 성인들이 집중 잘할 것 같지만 아이들이 집중 더 잘하거든요. 가뜩이나 몸도 아프지 않습니까? 한 살 더 먹었는데 여기저기 찌뿌둥 하실 텐데 정말 꼼짝도 안 하시고 집중하는 모습 놀라웠습니다.
2시부터 7시까지 오랜 시간 진행이 되다 보니까요. 저희가 흥미를 돋워드리려고 행운권 추첨도 했는데 저희 VIP 고객께서 큰 선물을 많이 쏴주셨어요. 특히 제일 좋았던 거는요, 보톡스 시술권이었어요. 화장품 세트도 여러 개 나갔고요. 협찬해주신 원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전합니다.
그날 오신 다른 손님께서 나도 좀 더 해야 되겠는걸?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저한테 내년에는 조금 더 고가의 물건을 드려볼까 합니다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역시 큰 분들의 움직임은 많은 분들에게 울림을 주십니다.
그날 2교시 강의의 주제는 세금이었는데요. 2026년 부동산 세금의 5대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관련된 발표가 4일 있었죠. 이게 지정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요. 양도세 중과 유예 끝날 거다. 결국 그렇게 되는 모양이에요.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단언드리긴 어렵지만 일단 단독 보도 내용에 따르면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를 종료한다는 내용입니다. 진짜 길죠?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 종료. 양도소득세는 여전히 중과 상태입니다. 누구한테 중과냐면요, 다주택자에게 중과입니다. 다주택자는 2주택자부터 포함됩니다. 다주택자 중과세 유예 종료. 법이 바뀌는 게 아니라 유예 중인 것들이 슬그머니 끝나는 거기 때문에 법을 바꿀 필요도 없이 자연스럽게 종료된다. 이 내용이 단독 보도로 실렸습니다.
같은 날 저녁에 재정경제부에서 보도 설명 자료를 냈더라고요. 뭐라고 나왔을까요? 뻔하죠?
확정된 바 없음이겠죠.
맞아요. 항상 확정된 바 없다는 보도자료 이후에는 결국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번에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관료들이 똑같은데 뭐가 바뀌겠습니까? 우리는 다 예상하고 있는 바대로 세상 모든 일이 진행되고 있는 미래에서 타임슬립해서 온 것 같은 느낌으로 살고 있죠.
작년 내내 사장님도 양도세 중과 부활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셨는데요. 됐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우리 전망을 해야죠. 너무 궁금해요.
일요일날 오신 분들은 미리 다 들으셨는데요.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도소득세 중과 유예가 폐지되면 양도소득세 중과가 예상되시는 분들이 매물을 내놓을 겁니다. 이게 웃기게도 2022년도부터 중과 유예는 해줬지만 어쩔 수 없이 팔게 만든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참고로 2022년도는 문재인 정부가 아니라 자유를 40번 가까이 외치던 윤석열 정부였고, 윤석열 정부의 국토교통부 수장인 원희룡은 다주택자가 집을 가지고 있지 못하도록 등록주택 임대사업자가 자동 말소되도록 만들었습니다. 2022년도부터 중하급지의 집들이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매매가 회복이 안 됐던 이유는 그 지역의 다주택이었던 등록주택 임대사업자가 더 이상 집을 가져갈 방법은 없는데 물량은 쏟아져 나오니까 가격을 서로서로 밑으로 눌러버리는 일을 초래했던 거죠. 그런 일들이 3년 넘게 이어지면서 그 지역들의 다주택 갖고 계셨던 분들은 거의 다 소멸되었습니다. 근데 그분들 역시도 그 지역에 살았던 게 아니라 사는 곳들은 다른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는 곳은 상급지, 갖고 있던 것들은 중하급지. 상급지에 똘똘이 한 채만 남겨놓는 일을 초래했던 거죠. 중하급지들은 쭉쭉 밀리고 그런 결과가 가속화된 모습이 현재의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선호하는 주거지는 점점 점점 똘일 분위기로 올라가고 있고, 중하급지 같은 느낌이 슬슬 풍긴다 그러면 계속 못 오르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아직도 다 팔지 못했습니다. 아직 등록주택임대사업자 자동 말소가 안 된 분들이 있거든요. 보통 8년짜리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임대주택을 등록하신 분들은 아직 임대 의무기간이 끝나지가 않아서 본의 아니게 이런 규정들에 적용되는 분들이 생깁니다. 대신에 임대사업자들은 이 조건을 그대로 적용받진 않습니다. 중과는 안 해주는 유예기간이 있다. 그러면 이분들 물량 계속 나와야 되는 상황에서 여기다 더해지는 게 있습니다. 등록주택 임대사업자는 아니신데 집이 2개, 3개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5월 9일 이전에 팔아야 되겠는걸? 이 생각이 굉장히 강하게 드실 겁니다. 그러면 쭉쭉쭉 밀겠죠? 어떤 집을 밀겠습니까? 내가 갖고 있는 집들 중에서 안 좋은 집들, 싼 집들 마구 밀어낼 겁니다.
기준일이 5월 9일이면요. 잔금이 그 전이어야 된다는 뜻이잖아요.
네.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러면 2월달 혹은 더 빨리 움직이시는 분 1월달, 사실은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있었기 때문에 작년 계속 매물들이 쌓이는 모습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역이 어디라고 말씀드렸어요? 중하급지일 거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중하급지는 완전히 엑싯하고 싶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그냥 주거지를 이동하고 싶으신 분들 역시도 안 팔려서 못 움직이는 일이 벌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정권 초기에 이런 일 하는 거 지난 윤석열 정부나 이번 이재명 정부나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떻게든 매물 출회를 한번 시켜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목적에서 나온 정책인 것 같은데 역시나 좋은 동네의 매물은 나오기가 매우 어렵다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좋은 동네에서도 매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주 일부 나올 수 있습니다. 부자들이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 엉뚱한 동네에 집을 만 채씩 갖고 있지 않거든요. 좋은 동네에 집을 2개, 3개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부부가 하나씩 갖고 계신 경우도 있고 자녀 주려고 갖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정부의 정책이 바뀌는 순간 그런 집들 중에 조금 싼 집들을 팔기 시작합니다. 그래서인지 어제 압구정 현대 얼마에 급매 있다더라, 시세보다 5억 이상 싸더라, 이런 얘기들을 SNS에서 꽤 많이 봤거든요. 그분들 입장에서는 5억 깎아주는 게 세율 올라서 양도세 잔뜩 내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거죠. 이런 일들이 있을 때 빨리빨리 줍줍 하시는 게 아주 좋은 상황인데, 문제는 그런 급매라고 하는 것들이 전혀 싸지가 않을 뿐더러 대출도 안 나오기 때문에 사시는데 아주 큰 애로사항이 꼽힌다 생각합니다.
상급지에 두 채 이상 갖고 계시는 분들은 다른 고민도 할 것 같아요. 일단 5월 전에 매도를 해보거나 아니면 5월이 지나고 나면 증여나 버티기 전략에 들어가겠네요.
여기서 사람들이 두 부류로 나뉩니다. 소탐대실이라는 부류가 첫 번째입니다. 아, 이거 어떻게 5월 9일 이전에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바로 소탐대실의 부류입니다. 두 번째는 대인배 모드입니다. 뭐 그런다고 내가 자산을 팔 수는 없잖아. 세금 내 그냥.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로 구분될 거라는 점. 저는 자신하건대 상급지에 두 개 갖고 있는 분들은 두 번째 모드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자산이 줄질 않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호들갑 떨면서 그때마다 후딱후딱 파시는 분들의 말로는 뭐였냐? 자산이 남는 게 없습니다. 그렇게 판 돈으로 주식이라도 잘하시면 모르겠는데 그런 분들이 주식을 잘할 리가 있겠습니까? 엉덩이가 그렇게 가벼운데, 엉덩이 가벼운 분들이 투자 결과가 아주 좋기란 쉽지가 않더라. 저희 경험상 생각하는 바입니다. 상급지에 좋은 거 갖고 계신 분들은 이왕이면이 아니라 꼭 안 파셔야 됩니다. 근데 파실 분들이 누구일까요? 소득이 약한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엄청나게 고민하시겠죠? 현재 대출 별로 없고 버틸만 하신 분들이면 두 번째 집, 내가 살고 있지 않은 집에 전세 임차인이 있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은 100% 월세로 바꾸시고 그 월세로 세금 낼 준비 하실 거다. 전 자신합니다.
방금 말씀하신 소득이 약한 상급지에 두 채 갖고 계신 분들은 예전 기억을 떠올리실 거예요. 문정부 때를 기억을 하면 양도세 중과로 막아놓고 보유세를 많이 올리는 전략으로 갔거든요. 올해 종부세 올라갈 수도 있다. 또는 내년이라도 올라갈 수 있다. 이 불안감 모두에게 있지 않나요?
보유세 올라가는 거는 디폴트입니다. 이번 정부 돈 쓰는 거 보셨습니까? 펑펑 쓰고 있기 때문에 세금은 누군가한테서는 걷어야 합니다. 그 누군가는 누구냐? 우리입니다. 사실 옛날부터 우린 세금 내는 기계였거든요. 세금 내는 기계가 더 열일하지 않으면 이 시스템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많이 부조리하죠. 왜 열심히 하는 사람들만 세금을 더 내고 열심히 안 하는 애들은 이 세금을 꿀 빠는 구조로 가는 것이냐. 이 이야기에 대해서 저희 세미나 때 1교시 때 말씀해 주신 게 있습니다. 1교시 때 말씀해 주신 거 너무 좋았는데 그 너무 좋은 이야기를 무료 유튜브에서 말씀드리기 좀 그렇고, 왜 열심히 하는 사람들만 더 세금을 많이 내야 되느냐. 이 구조는 사실 전 세계가 똑같은 것 같습니다. 더 세금 많이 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이민 간다고 이 구조가 딱히 바뀌진 않습니다. 이민을 만약에 가셔봤자 우리나라보다 생활비가 3배 이상 비싼 이런 곳들로 가실 거기 때문에 가시면 세금에 쭉쭉 빨리는 게 아니라 생활비로 쭉쭉 빨리실 겁니다. 어쨌든 우리 인생은 쭉쭉 빨리는 건 정해져 있다. 그러면 어디서 빨릴 거냐는 첫 번째 고민과, 두 번째는 내가 빨리는 만큼 또 누구한테 빨 거냐. 아, 이거 너무 슬픈 거 아닙니까? 연쇄 반응입니다. 강자만 살아남는 약육강식. 그 약육강식의 끝에는 정부가 있겠지만 내가 정부한테 쭉쭉 빨리면서도 난 살아남겠다 절대 잊지 마신다면 올해 어떻게 해야 될지 명확하게 답이 나왔습니다. 좋은 건 안 파는 겁니다. 좋은 건 안 팔고 나쁜 건 무조건 때려 판다. 나쁜 건 때려 팔고 좋은 건 무조건 지킨다. 하나든 두 개든 지킨다. 세 개 이상은 지키기 좀 어렵습니다. 하나, 두 개 가져가시면서 나머지는 싹 다 파는 이런 모습을 상반기 때 하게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당장 하는 겁니다.
세미나에 오셨던 분들이 사전 질문지를 주셨었는데요. 다주택자 많으셨단 말이에요. 갖고 있는 물건들을 나열해주면서 그중에서 어떤 걸 지키고 어떤 걸 버려야 하는지 쉽게 말씀하셨는데 고민이 많으신가 봅니다.
저희는 그 결정을 쉽게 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 결정에서 엄청 주저하십니다. 다 좋아 보이거든요. 남이 가진 떡은 더 커 보이지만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도 다 예뻐 보이는 건 모두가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럴 때 취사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거. 제가 20년 전부터 저희 어머니 아버지 자산에 했던 일입니다. 제가 다 경험해봤다니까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 갖고 있는 거 다 좋다고 그러셨는데 지금 갖고 있는 게 그때보다 1억 배 좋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2000년대 초반부터 했었는데 저희 부모님은 2010년대 중반이 되어서야 그 생각을 받아들여 주시더라고요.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를 빨리 찾아오시기 바랍니다.